자, 월마트가 멤버십 회원들에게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소식인데요.
그렇죠. 이것도 좀 아주 흥미로운 소식인데 월마트가 파라마운트 스트리밍 서비스를 월마트 멤버십 회원들에게 제공한다는 내용입니다. 마켓워치가 보도한 내용인데요. 월마트가 파라마운트 글로벌 측과 이제 합의했다는 소식이죠. 파라마운트 글로벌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제 월마트 멤버십 회원들에게 제공한다는 얘기고, 그래서 어제 이 소식이 나오고 파라마운트와 월마트 주가가 모두 상승해서 뭐 호재로 지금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 구체적으로 누가 어떻게 스트리밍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예, 그게 궁금한데요.
예.
월마트 성명을 보면 9월부터입니다. 다음 달부터고요. 월마트 플러스 회원, 월마트 멤버십 회원이 월마트 플러스라고 그러죠. 월마트 플러스 회원인데 스트리밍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월마트 플러스 회원이면 이제 9월부터는 파라마운트 플러스 이센셜 플랜을 추가 비용 없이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월마트 플러스 회비가 연 98달러죠. 이게 1년에 한 번 내면 98달러 내고 1년 동안 쓸 수 있고요.
음음.
아니면 매달 내는 거면 12달러 95센트씩 내면서 이제 쓸 수 있는데, 이 월마트 플러스 회원이면 파라마운트 글로벌의 이센셜 구독 요금 연간 59달러인데요. 이 돈을 내지 않고도 이제 그 스트리밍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월마트 플러스 회원들은 이제 다음 달부터는 파라마운트 스트리밍이 제공하는 모든 컨텐츠를 이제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월마트가 이렇게 결정한 거는 아무래도 아마존 영향이 크겠네요.
네, 그렇죠. 당연하죠. 이 월마트는 뭐 유통업계 공룡으로서 아마존과 월마트가 지금 최대 라이벌인데요. 아마존은 아시다시피 뭐 프라임 비디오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존의 자체 컨텐츠가 있습니다.
하고 있죠.
그래서 아마존 프라임 회원들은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넷플릭스 보듯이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서비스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월마트는 이 부분 때문에 아마존에게 지금 밀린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사실은 계속 이 컨텐츠 회사와 계속 컨택해 왔습니다. 지금 월마트가 컨텐츠를 만들기는 어렵고 기존의 컨텐츠 회사와 제휴를 하려고 노력했는데 디즈니라든가 컴캐스트, 파라마운트 등과 접촉했는데 결국 파라마운트와 그 딜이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파라마운트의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이렇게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마 아마존과 월마트의 이 경쟁이 더 치열해질 것 같은데, 글쎄요, 이 파라마운트가 제공하는 스트리밍 서비스가 얼마나 더 좋은 그 컨텐츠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직 아마존도 사실 뭐 컨텐츠 면에서는 그게 뭐 대단히 압도적인 건 아니니까 뭐 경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경쟁이 벌어지면 아마존 회원이나 <laughs> 월마트 회원에게 좋은 일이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